야, 친구야. 요즘 고민 많아? 걱정 때문에 잠도 설친다고? 에휴, 다 괜찮아질 거야. 내가 진짜 힘이 되는 이야기 하나 해줄게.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멋지지 않아? 우리 힘들 때, 바로 그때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 고민이 많을 때는 일단 글로 끄적여봐. 머릿속에 맴도는 걱정들을 종이에 쏟아내는 거야. 신기하게도 글로 쓰다 보면 뭐가 진짜 문제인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좀 더 명확하게 보여. 그리고 답답할 땐 무조건 밖으로 나가. 햇볕 쬐면서 공원 한 바퀴 쭉 도는 거지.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 움직여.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떠오를 거야. 클래식 음악도 완전 추천. 잔잔한 음악 들으면서 눈 감고 있으면 세상 시름 다 잊게 돼. 명상도 좋지만 집중 안 될 땐 그냥 편안한 음악이 최고야. 인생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말은 너무 완벽해지려고 애쓰지 마. 인간관계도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말고. 시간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일도 많거든. 마음 단단히 먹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 세상에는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지만 긍정적인 마음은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어줄 거야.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는 거 잊지 마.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가면 돼. 그리고 마음을 비우는 연습도 꾸준히 하고. 그래야 진짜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거든. 마지막으로 꾸준함. 이거 진짜 중요해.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드는 거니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나아가자. 힘들 때마다 이 말 떠올려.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잊지 마, 친구야. 넌 분명히 빛날 거야.